요즘 봄이지만 가을 날씨가 된 관계로 잔나비의 가을밤의 대세가 부르겠습니다.
와우.
머나먼 별빛 저 별에서도 노래 부르는 사랑 살겠지. 밤이면 오손도손 그리운 것들 모아서 노래 지어 부르겠지.
다들 즐길 준비 되셨나요?
네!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 뷰티예술학부 엠티를 진행할 수 있게 도와주신 교수님이 있으신데요. 뷰티예술학부 아름다우신 허정록 교수님 볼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우리 이제 엠티 왔으니까 재미있게 여러분들의 최고이기 때문에 마음껏 즐기길 바랍니다. 아셨죠? 네, 여러분 화이팅!
먼저 장기자랑을 시작하기 전에 질서는 물론 환호와 박수는 기본이겠죠? 네! 그럼 연습 한번 하고 시작해볼까요? 하나, 둘, 셋! 와! 채영씨, 첫 번째 순서를 설명해주세요. 첫 번째 순서는 지금부터 내 마음을 훔친 다빈치 팀 거북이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순서인데요. 채영씨, 지금 바로 전화줘. 쌍쌍바 팀의 파리파리! 쌍둥이에요! 정이 뭔지 밉다가도 그리워 너 없인 못 살아. Give me a call, baby, baby. 지금 바로 전화줘. Give me a call, baby, baby. 매일 널 기다려. 사랑한다고 사랑한다고 문자라도 남겨줘. Oh, oh, oh. 날 울리지 마. No.
다음 무대입니다. 아니, 백석예술대 에스파가 왔다고요? 다들 박수 부탁드릴게요.
세상을 두드려 움직여 yeah I'm coming. I bring, I bring all the drama, ma, ma, ma. I bring drama, ma, ma, ma. With my girls in the back, girls in the back. Drama, drama, ma, ma, ma. I bring drama, ma, ma, ma. With my girls in the back. 나로 시작되는 drama.
여러분 잘 보셨나요? 네! 이제 외로운 마음을 달래줄 다음 무대 보시겠습니다. 여심을 저격하러 나온 학생의 대표 공식 미남이 있다고요? 뷰티예술학부 이쁜이들 긴장해! 예쁜이의 예쁘죠!
생각이 난 말해보는 거야. 예뻐서 날 바라봐주던 그 눈빛, 날 불러주던 그 목소리, 다 그 모든 게 넌 너무 예뻤어. 심장은 터질 듯이 예술이야. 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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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더 예술이야. 우리에게 꿈이야. 너와 나 둘이서 추는 춤이야.
야, 소리 한번 질러!